우리 하나님의 말씀 잠깐 보시겠습니다. 아, 야고보서 일 장 십육 절입니다. 아, 여러 말씀을 읽어야 되겠지만 시간 관계상 아, 십육 절, 십칠 절만 제가 대독해 올리겠습니다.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각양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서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짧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제가 대독해 드리겠습니다. 이게 굉장히 그 한 말씀이지만 음, 좀 그 심도가 있는, 우리 언중유골이라고 그러죠. 말, 말 속에 뼈가 있다고. 예, 좀 신, 그 상당히 좋은 말씀 같아요. 사랑하는 자들아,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각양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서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아멘.
이 열절을 제가 무식한 말로 표현하면, 네 글자로 표현한다면 요지부동이라고 합니다. 요지부동. 하나님은 요지부동이야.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어요. 이야, <laughs> 대단하신 것 같아요. 불변하신 하나님 이십니다. 하나님은 이제 하나님의 속성 중에 이제 음, 어느 신천지 사람이 저한테 말을 걸었어요. 말을 걸었어요. 예, 신천지 아주 좋습니다. 예, 환영합니다. 예, 막 이런 이름 참 좋습니다. 그죠? 뭐 여호와 증인, 어우, 대단해요. 어, 훌륭해요. <laughs> 뭐 구원, 구원파, 어, 구원파 대단해요. 성경 육십육 권의 제목이 구원이거든. 구원파, 아, 좋습니다. 근데 이제 그것을 그런 좋은 용어를 가지고서 사욕적으로 끌고 가기 때문에 이게 이제 이단 옆차기가 되는 거예요. <laughs> 신천지 잘 들으십시오. 예, 어, 신천지 아주 좋아요, 좋아. 음. 그 신천지를 가지고서는 이제 뭐 새누리, 새누리당도 생긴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래. 새누리가 신천 아닙니까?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어, 참 신천지 이런 것도 참 좋은데, 이 저한테 찾아왔어요. 제가 왜 찾아왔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제 그래서 이제 뭐 하나님 말씀 저기 하니까 이제 그 하나님 말씀 다루는데, 우선 하나님을 좀 아는지에 대해서 제가 물어봐야 되겠어요. 그렇잖아요. 제가 이제 팔십삼 년도에 목사 안수를 받았는데 그래도 좀 묵은 닭이잖아요, 제가. 그러기 때문에 음, 좀 알아야, 아는 분이어야 제가 말, 말을 듣지, 뭔가 아는 분이어야 말을 듣지. 초등학생이 저를 가르치면 좀 이상하잖아요. 물론 초등학생에도 배울 것이 있지만 그건 이제 다른 측면이고. 그래서 제가 하나님을 이렇게 전하시는데, 하나님의 속성이 뭐죠? 몇 가지죠? 그러니까 뭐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사랑이시죠? 그래요. <laughs> 사랑. 그 사람은 이야기는 하나님의 속성을 모르니까 그냥 자기 나는 내 생각나는 대로 사랑이시죠? 이렇게 했어요. 아니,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보세요. 하나님의 육십육 권 천백팔십구 장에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다라고 이야기한 것이 있어. 오늘 이야기하라니까 어, 머뭇거려요. 그래서 제가 열두 가지가 있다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예? 저를 쳐다봐요. 근데 그 열두 가지를 어떻게 저한테 말은 할 수 없죠. 근데 이제 그 중에 비공유적 속성이 있어요. 비공유적. 우리가 공유하지 않은 속성이 네 가지가 있는데 그게 영원성, 자존성, 완전성, 단일성이야. 예. 이건 알고, 하나님을 증거하려면 이건 알아야 돼. 하나님이 누군지는 알아야지. 시아버지 시집이 어떤 밥을 어떤 바, 짠 반찬, 뭐 더운 뜨거운 반찬 뭐 이런 걸 알아야 시집 가서 시집살이 안 합니다. 여러분 천국에 가서 하나님 계시는데 시집살이 할래요? 영원히? 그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증거하고 알고 믿어야 돼요. 그래서 이제 그 양반한테 이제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니까 그냥 말을 못해요. 그 꼬리를 내려버렸어요. 꼬리를. 더 이상 어떻게 뭐 하나님에 대해서 모르고 뭐 아무것도 이게 모르는 상태에서 음 그래도 제가 이 그동안에 이 목회를 하다 보니까 그런 건 이제 뭐 잊어버리지 않고 계속적으로 제가 음 그건 평생 제가 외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했는데 원래 이 그렇습니다. 사실 우리가 솔직히 말하면은 하나님이란 원래 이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이 우리가 말하는 이름 지은 하나님입니까? 한번 원래 우리가 지금 하나님 그러잖아요. 그러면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이 이 그, 그 글자였어요? 하나님이었어요? 아니었어요. 원래 하나님이라는 글자는 어디서 썼어요? 이 기독교가 들어오기 전에 하나님이라는 글씨는 원래 우리나라에도 하나님이 있었어요. 그게 뭐죠? 천도교의 한울님이에요. 예. 그게 뭐라고요? 한 울타리의 임. 그래서 한울님, 하늘님, 하느님, 뭐, 음, 하나님, 뭐 이렇게 하는데, 뭐, 그러잖아요. 이렇게, 원래는 우리가 그냥 갖다 쓴, 우리 용어를 그냥 그게 하, 그 하나님이 이 하나님이야 하면서 알려준 거예요. 예. 너희들이 말하는 한울님, 한울타리의 임, 뭐 이런 것이 바로 이 하나님이야 하면서 성경의 하나님이 이 하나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예. 그러지 무슨 하나 원래부터 하나님 이 하나님 그러면 내, 내가 그거 아닌데 그럴 거예요. 예.
또 장로도 마찬가지죠. 장로도 어디 용어죠? 예, 불가의 용어예요. 예, 불가에서 집사. 또 목사도, 목사도 여러분 어디 무슨 용어인 줄 아세요? 어디 용어? 그 지방감사 밑에서 일하던 사람이 목사예요, 여러분. <laughs> 아시겠어요? 예, 지방감사 밑에서 일하던 사람이 목사였어요, 목사. 예. 근데 그 목사가 어, 이거 목사, 이 목사야 하면서 이해, 이해하는 거예요. 음. 이렇게 하다 보면은 우리가 좀, 이렇게, 에, 좀 마음을 열고서 생각해야 돼요. 마음을 열고 생각해야 돼요. 어, 이게 좀 오해할 수도 있는 부분이긴 한데, 그러니까 하나님을 미국 사람들은 뭐라고 그러죠? 갓, 예, 갓이라고 하고, 또 뭐, 뭐, 음? 또 여러 가지 그 이름으로 이렇게 각 나라마다 해요. 저, 음, 또 아랍 성경에는 뭐라고 그랬어요? 알라라고 그랬어요. <laughs> 이거 참 희한한, 이거 좀 오해할, 오해의 소지가 있는 거예요. 예. 근데 아랍 성경에는 알라 <laughs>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 이름도 사실은 우리가 부르는 하나님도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겠어요. 생각. 진짜 하나님인가? 여러분, 제가 믿는 하나님하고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 다릅니다. 이해하세요? 제가 어저께 믿던 하나님하고 오늘 믿던 하나님 틀려요, 안 틀려요? 또 틀려져요. 하나님 그분이 변하는 게 아니고 누가 변하더라? 내가 변하더라. 사람들이 변하더라. 신천지에 가면 무슨 하나님, 그 하나님 무슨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신천지 하나님이 되는 거야. 예. 저한테 오면 이재학 하나님이 되고 여러분한테 가면 여러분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말하는 하나님하고 내가 말하는 하나님하고는 조금 다 틀려요. 어저께 틀리고 오늘 틀리고 내일 틀리고 다 틀리게 돼 있어요. 예. 하나님은 그대로 계시는데 그림자도 어떻게 한다고요? 그림자도 안 생긴다. <laughs> 하나님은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은. 야, 이거 대단하신 분이. 그렇게 하나님은 그런 분인데 사람들에 의해서 변하더라. 형제간이 많으면요, 아버지를 생각하는 거, 어머니를 생각하는 거 각 형제마다 다 틀리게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가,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며칠, 언제 오셨죠? 이천 년 전에 오셨어요. 그러면 이천 년 전에 오신 예수님이 지금 우리가 말하는 예수님하고 다를까요? 다르지 않을까요?
많이 달라요. 그 예수님하고 이 예수님하고 많이 틀려졌어요. 그 예수님이 순복음에 가면은 순복음 스타일로 변하는 거야. 그 예수님이. 그 예수님이 감리교에 가면 감리교 스타일, 장로교에 가면 장로교 스타일. 또 어디에 다른 사람 여자애 같으면 여자 스타일, 남자 가면 남자 스타일. 또 저같이 좀 성격이 그런 사람 앞에는 또 그런 스타일의 예수님이 이, 느껴져요. 예수님이 보인단 말이에요. 예수님은 불변하시는데, 영원 불변하신 분인데 사람들에 의해서 변하더라. 그러니까 우리, 우리들은 상대적이단 말이에요. 상대적이고. 하나님은 절대적이시기 때문에 그분은 변치 않는데 우리 사람들에 의해서 막 변하더라. 그 말이에요. 사람들에 의해서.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저는 거기에 대해서 생각을 오래전부터 했었어요. 우리는 어떻게 되냐면 그 전에, 그 전에, 그 전에, 그 전에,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태어나신 그 예수님을 만나야 되겠다. 저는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자꾸 자꾸 여러분 그때 그 예수님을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예수님도 이, 정, 이 생각 속에서 창세 이전에 아버지와 함께 계셨던 그 시절을 예수님은 그리워하면서 기도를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우리 왜 그러냐면 지금 자꾸 오다 보면 사람들에 의해서 막 교단에 의해서 단체에 의해서 나라에 의해서 이게 자꾸 변하는 거예요. 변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자꾸 옛날에 그 예수님을 찾아가야 돼요. 그럼 찾아갈 수 있다? 찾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는 따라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귀소 본능. 귀소 본능이라는 우리의 성격을, 성품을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다시 누구한테로 돌아가고 싶어요? 옛날로 돌아가고 싶어해요. 옛날이 그리워하는. 그 예수님을 찾고 찾으면요, 되는 거예요. 기독교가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 날 생겼어요. 엊그저께 그날이지만. 기독교가 생겼어요. 그 이전에 삼백십삼 년 그라시안 황제 때 캐톨릭이 Roman Catholic으로 됐어요. 어떻게 됐다고요? 캐톨릭이 Roman Catholic으로 됐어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바벨론 종교와 캐톨릭하고 합쳐가지고서 지금의 천주교를 만든 거예요. 그게 혼합해가지고. 예. 그 그 바벨론 종교의 그 직, 직제라고 그럴까요? 직제를 갖다 썼어요. 교황, 추기경, 대주교, 주교, 신부, 사품, 서품. 이 직제를 쓰고 경전은 그때 백이십칠 권이었는데 그냥 다 없애고 몇 권만 써라? 칠십삼 권만 경전으로 써라. 그러면서 그때 예수, 이게 신앙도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이 이 뽑아줬어요. 몇 권을? 칠십삼 권을 뽑아줘가지고서는 로만 캐톨릭을 이 직제는 바벨론 거하고 이렇게 해서 만들어줘서 지금의 천주교를 만들어준 거예요. 지금의 천주교는 뭐 사람들이 자기가 막 큰 집이다 어쩐다 그러는데 작은, 큰 집, 작은 집 그런 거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아니, 그때 백이십칠 권에서 칠십삼 권으로 바뀐 거예요. 줄여준 거예요. 지금은 몇 권으로 줄었죠? 육십육 권으로 이제 줄었죠. 그 전에는 몇 권일까요? 백이십칠 권 이전에는 몇 권이었을까요? 오백 권도 넘어요. 오백 권도 넘는 그런 팔레스틴 지역의 그런 책들을 속에서 뽑아가지고서 이 경전이 된 거다 이 말이에요. 그러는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하나님이, 예수님이 어떻게 하더라? 싹 바뀌더라. 신학을 가미하면은 예수님을 신학의 장로교만 장로교 신학이라는 그 떡판에 찍히듯이, 떡판이 여러분 아시죠? 찍히듯이 딱딱 무궁화 그림, 뭔 그림 찍혀 나오는 거예요. 예수님이 자꾸 떡판에 찍혀 나온다니까요. 이 사람 저 사람에게서 자꾸 찍혀 나와요. 이거 웃기는 거예요. 저도 될 수, 될 수 있으면 그런 생각을 합니다. 될 수 있는 대로 그 맨 처음에 그 예수님이 어떤 분이었는가를 자꾸 찾아가면서 그 예수님을 이야기하고 싶어요. 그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불변하시고 요지부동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에게 생명이 있고 그분에게 우리의 표대가 되고 그분이 우리의 이 목적이 됩니다. 참 하나님입니다. 참 하나님. 지금에 와가지고는 자꾸 많이 변했어요. 하나님이 누구에 의해서? 사람들에 의해서, 종교단체에 의해서 자꾸 변하는 거다 이 말이에요. 음. 요즘에 이단들이 성경에 좋은 말들을 갖다가 써가지고서 하나님을 그런 하나님으로 만들어버려요. 또 자기가 그 위치에 올라가요. 또 자기가 그 위치에 딱 올라가 앉는 거죠. 그런 사람에게는 반드시 화가 있습니다.
칠화장에 뭐라고 그랬죠? 예수님 말씀하시기 시작하면서 칠화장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어디 누구의 자리에 앉았다고요? 모세의 자리에 앉았다고 해요. 전부 요즘에 안장 채워놓으면 다 모세의 자리에 올라가려고 그래요. 모세의 자리에 앉아가지고서 자기가 지도자의 입장에 앉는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지도자 앉혀놓고 그 다음 자기는 밑에 가지에 앉아야 되는데 전부는 자기가 모세의 자리에 앉아가지고서 누구를 이러쿵저러쿵 해요? 예수님과 하나님을 이러쿵저러쿵 한단 말이에요. 이게 말이 되냐고. 그건 안 됩니다. 예수님과 하나님을 이러쿵저러쿵 해요. 정말 넋이 나간 사람들이죠. 자기들이 교주가 되고 자기들이 탑에 올라가 가지고서 자기가 모세의 자리에 딱 앉아버립니다. 아무튼 우리 가정과 우리는 교회에 우리 어느 곳에든지 맨 처음 자리는 무조건 하나님이시고 무조건 예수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모든 것이 질서가 잡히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돌아가야 돼. 다시. 그것이 우리의 성경 육십육 권에 있는 줄 믿습니다. 예, 우리 다 같이 찬양 같이 하시겠습니다. 어저께 나오는